아쿠아가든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아름다운 어항과 함께 인생샷 찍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해요. 영상 보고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인생샷을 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따라와 보실까요? 첫 번째는 카메라 세팅이에요. 아쿠아가든은 편안한 분위기와 어항 속 수초 성장을 위해 특수 세팅된 조명들이 아주 많은데요. 핸드폰의 기본 세팅 조명으로 촬영하는 것보다 조금 더 기능을 활용한다면 훨씬 더 좋은 사진을 건질 수 있어요. 갤럭시 핸드폰의 경우 핸드폰 촬영에서 더보기를 들어가신 뒤 프로 동영상을 클릭하시고 EV 수치를 통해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값을 조정해주면 지금처럼 확 달라진 사진 퀄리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메라의 각도 조절이에요. 유튜브나 SNS에 나와 있는 사진들은 일반적으로 카메라를 약간 비스듬히 기울여서 촬영하면 비율이 좋게 보일 순 있지만 어항 앞에서 찍는 사진들은 유리 때문에 빛이 굴절 반사되어 보이는 경우가 생겨요. 때문에 카메라를 90도에 가깝게 세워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촬영하는 사람이 어항에 더 가까이 붙는 방법인데요. 카메라를 90도로 세워서 찍어도 카메라와 어항과의 거리가 멀면 찍는 사람이 어항에 비쳐 실루엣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어항 유리에 카메라를 밀착시켜 반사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 수조를 비추고 있는 조명을 잘 활용하기입니다. 수조 위에는 여러 개의 조명이 있죠. 조명이 물을 통과해 얼굴에 은은하게 비치는 효과를 활용하면 마치 카메라 어플을 통해 필터를 적용한 것처럼 분위기 있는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조심해야 할 것은 조명의 그림자가 지지 않게 어항과의 거리를 조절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마에 그림자가 있으면 확인할 때 마음이 아프겠죠? 아쿠아가든에는 많은 고객님들이 방문해서 하루에도 엄청난 양의 사진을 찍어가고 계시는데요. 영상을 보신 뒤 조금 더 이쁜 사진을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아쿠아가든의 디자이너분들과 모델분의 사진들도 지금 알려드린 팁들을 적용해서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들인데 정말 너무 예쁘죠? 그럼 여러분들도 지금 어서 인생샷을 찍어보러 가보실까요? 아쿠아가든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등록 인증해주시면 아메리카노 한 잔을 서비스로 드리는 이벤트를 2023년 8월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아쿠아가든인 만큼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